에스다 고찬다. 에스다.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우리 마지막 자존심이야.
아!
아이고.
제발.
포기하지 마.
니나반 3명 나와서 같이 활성했어요.
이곳에 빛을 내려줘. 이초홍 유튜브.
공유석 뽑았냐? 물마방.
오늘 메뉴 뭐죠?
물마방? 아, 난 오히려 좋아. 나 겁나.
똥국이네. 아, 오늘.
똥국? 야, 나가 너.
아.
똥국도 감지덕지인데? 실리안 아예 없는데? 똥국도 안 파는데?
그러면 이렇게 일단 가볼게요.
야, 이제 45줄이요 이제.
오케이, 쫄 죽였어요. 12시 쫄 컷.
뭐야? 우리 카운터 칠 사람이
너무 일찍 켰다. 너무 일찍 켰다. 아, 너무 일찍 켰다.
아이고.
너무 일찍 켰다.
괜찮아요, 사도해요.
내가 칠게. 카운터! 이게 왜 죽어? 아니, 근데 됐잖아.
이상하다. 우리 유카 저번에 원트로 가지 않아? 원트로 끝내지 않았나?
아, 세 번 떴는데.
이건 스티브.
안돼! 그거 밑에 똥 깔려 있어가지고.
네, 그거
그 채방다리는 똥 맞으면 죽어요 그냥.
똥 깔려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냥 이불 까서 누워버렸네.
뭐야?
이거 왜 안 나옴?
카운터 안 되지 않나 이러면?
나다 싶으면 치는 걸로 그냥.
네, 이거 어차피 쳐야 돼서 나다 싶으면
아니 그러면 좀 그럼 무서운데?
아, 내가 쓸게요.
아니야, 쓰면 돼요.
쳤어요, 쳤어요. 쳤어.
나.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나 이제 안 돼. 나.
그거 똑같이 칠게요.
승리진하네.
7초, 오케이.
나 뭐 안 돼. 나 안 돼. 지금 나 안 돼. 한 명 다른 사람.
아, 뽕.
나 지금 아직 쿨이야.
여기 try pot이었나?
이상하다. 아, 근데 한 번 try인데. 아, 짜누님 꼽 주시는 거예요? Try 한 번.
그래요?
너무하신다.
아니 그리고 쿨경 한 번이면서 뭘 꼽을 쿨경 한 번이 try라고 꼽준 건 난 처음 보네.
저 개피지만 포션 안 먹겠습니다.
오케이, 버티세요.
쉣.
오케이. 바로.
뭐야?
와.
슈션 안 죽어 맞지? 슈션 안 죽어.
이거 빠르게 할게요. 빠르게 할게요. 다음 쓰겠습니다.
쳤어요.
나이스.
다음.
그 다음에
다음.
뭐야?
디트님.
나 아니야. 나 억울해. My ball. 아, 나 no ball. 나 no ball.
내가 쳤어, 내가 쳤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친 사람은 친 사람은
제발.
제발, 제발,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야, 일로 와, 일로 와.
친 사람
여기.
야야야야야야. 제발.
이거 맞아?
나 시정 봤는데? 죄송한데 저 시정을 봤거든요?
진짜.
아니 나 죽으면 못 치잖아. 그래서 시정으로 한번 씹었지. 슈션 안 죽어 맞지? 슈션 안 죽어.
저 시청자분이 안 죽는 방법 알려줌. 진짜 이거 하면 아무도 안 죽을 수 있대요. 실패한 사람은 이제 만골.
만골?
골드빵 하면은 4명이 실패하면 4만 골 올라오는 거거든요. 아니 이게 1000골 하면은 아 몰라 1000골 내면 되지 약간 이건데 만골 하면은 좆됐다 이러고 바로 한다고.
몇 줄의 카운터였죠?
그건 비밀이에요.
아니요, 그걸 맞.
그걸
봤나?
아, 나이스 나이스.
지금 치면 뭐하냐고.
너무 손에 땀 나는 거 같아.
간다.
아, 나 진짜 나 지금 오금저려, 나 오금저려.
자리 자리 자리.
안 보여, 안 보여.
아, 너무 일찍 썼다. 아, 나 만골.
예, 한 명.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오케이 한 명. 오케이 한 명.
나 카운터 스킬 없어.
살려줘, 나이스.
아야.
몇 번 남았지? 몇 번 남았지?
끝.
끝 끝 끝. 와, 나이스. 와.
할 때 만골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소름 돋게 진짜
죽어도 흐름.
아니 진짜 소름 돋는다니까. 아니 이게 진짜 골드빵 걸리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다치냐고.
난 김호씨.
와, 진짜 무시무시하다.
아, 나이스.
나 똥 밟았어.
야, 우와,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 집중해. 나머지 죽지 마.
집중해야 돼. 밥 집중해야 돼. 밥 집중해야 돼. 똥 자리 잘 보고.
나랑 똑같이 죽으셨네.
밀켜져가지고.
잠깐만요, 저 없거든요? 저 포션 없거든요?
마지막 아제나만 해가지고.
근데 왜?
나 끼었다. 나 끼었다.
씻었어, 씻었어.
다들 묶어놓고 캐네. 잠깐만.
안돼,
홀리 쉣.
됐다.
아제나 아제나 꼬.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안 봐줘.
솔직히 이거 만골 빼줘야 될 듯.
아, 빼줘야
아, 빼줘.
오케이, 없던 일로. 근데 사실 말로는 만골빵이라고 했는데 전 받을 생각 없었긴 함.
아, 나도 사실 안 받을라 했어요.
살려줘, 나이스!
8개 완료.
나이스.
자, go go.
네, 던졌어요. 선용도 드렸습니다.
하고 모여요. 여기로 모여요.
여기로 모여.
모일 사람 없어. 어디로 어디 가요, 거기.
우리 잘못 왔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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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좋다. 자, 피할 준비. 피할 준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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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다시 정하고 갈게요.
네.
사랑.
전우조예요. 나와요 이제. 전우조.
이렇게 이제 올라와요.
여기.
내가 던질게요. 평타로 제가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피해요. 피할 생각.
괜찮다. 다행이다.
다행 다행 다행. 이거 이난나 쓸게요.
진이시여, 모두를 지켜주세요.
많이 맞으면 안 돼요. 이난나 있어도. 언니 퇴근해요.
오케이, 나 안 못 먹음.
자, 레이저 먼저 어그로 끌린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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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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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
뿌리긴 했는데.
나이스. 뭐야, 버그 자리. 개꿀.
자, 왼쪽 가줘요, 버드씨.
그거 이거 안 되나?
됐다 됐다.
네네네네.
나이스.
거의 끝났어요.
근데
이난나 쓸 거예요. 지금 이난나 쓸 거예요.
네,
저희 구해요.
근데 이거 다열 때 어떡하냐?
다열 때 왜?
다열 때 좀 패턴 좀 빡세게 나오잖아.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지.
악으로 깡으로
심화 관리하지 못한 우리의 잘못.
강민씨 이거 오른쪽 거 먹어야 돼. 이거. 강민씨.
먹었어요?
이거 한 번에 뭐야
이거.
아, 하나예요, 하나예요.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괜찮아요.
너무 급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급하게 뭐?
짜장님 너무 다급했어요 지금.
괜찮아, 괜찮아.
한 개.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아, 광폭이 지금 40초야? 잠깐만, 뭐야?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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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이것만 뚫으면 가능.
야, 오케이,
뚫었어요, 일단 뚫었어요.
이거 그냥 이나브 쓸 생각으로 해야 될 듯?
어떻게든 해봐.
빡 이렇게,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아 몰라, 어떻게 돼? 1파티 마지막 심포 넣을 거예요.
네. 갑니다.
난 너무 아파요.
에스다 고찬다. 에스다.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오! 우리 마지막 자존심이야.
아, 어.
아!
아이고.
포기하지 마.
니나바 3명 나와서 같이 할 수 있어요.
이곳에 빛을 내려줘.
씨.
오! 오! 깼다.
해냈다. 해냈어.
너무 힘들어요.
이걸 한다고?
이걸 했네 진짜.
아 근데 바드가 첫 번째 판이랑 마지막 판 둘 다 캐리하네.
그것이 츄츄초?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나
만찬 전에 끝냈네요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나 근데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이기네.
그러니까.